Okay, <laughs> 와 m 말 봐. 진짜 옛날 거야. 밤비는 하염없이 너무 잘하신다, 진짜. 내 가슴을 적시는데 좋아, 좋아. 그 누구를 찾아왔는가 해정대의 밤은 깊은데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있는다 이 줄이라 다짐을 해도. 또 <목소리도> 아, 맞아, 맞아. 아유, 아니, 뭐, 이건 이겼다고 <목소리도> 볼수 있어요. 아, 이제 마음이 편안하네요. 오셨어요. 뽕실이 오셨습니다. 낱낱! 헌 띠는 보슬부슬 내가 스네. <슬을 목소리도> 적시는 데그 누구를 못 잊어 봤나 해정대에 밤은 긴데 데 끄덕 없이 부서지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<목소리> 있는 거이즈리라 다짐을 해도 해진눈 물건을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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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 으, 으, 하도가 삼킨 첫사 으, 자꾸만 떠오르